밑으로 가보자. 루이스야, 한 번만 넣자 진짜. 한 번만. 씨, 모먼트 아니지? 맞는데? 맞는데? 모먼트 아니지? 저것 때문에 들켰네 이거. 알겠습니다. 형, 나 팀 짜라는데 추천해줘. 제가 오늘 가져온 팀 하세요. 아시겠어요? 짜잔! 엘에이 갤럭시! 엘에이 갤럭시입니다. 엘에이 갤럭시. 대충 뭐 십사조네요, 팀은. 캄포스랑 나랑 키 차이 얼마 안 난다고? 아니, 그니까 야, 엘에이 갤럭시 키퍼가 왜 캄포스밖에 없냐? 아니, 이 형님 키 백칠십이야. 막을 수 있는 거 맞아요? 좆된 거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캄포스가 중거리랑 제트디랑 디디랑 D 빼고 다 잘 먹는다고? 야, 그럼 다 못 먹는 거잖아. <laughs> 대충 포메이션은 뭐 사, 일, 삼, 이 뭐 제가 그동안 피파 하면서 처음 써보는 전술 쓰는데 공격 순위에 있는 사람 거 베껴왔습니다. 예. 일단은 지금 승률이 나쁘지 않아요. 그때 뭐 레알로 해놓은 게 좀 나쁘지 않아가지고 기세 이어서 바로 갈게요. 잉? 출발! 요시다마야 좋다 이거지. 요시다마야 뭐야. 가볼까? 모먼트 부대? 어? 아, 존나 느린데? 뭐지? 파워슛! 뒤져. 그렇지. 깔끔스. 홍맹보, 홍맹보, 홍맹보. 그렇지. <laughs> 이게 명보형이지. 아, 스바. 허미형. 그렇지. 아, 제발요. 한 번만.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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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이고, 씨방탱. 아이고, 그렇지. 가자. 모먼트 두 대 한번 가볼까? 모먼트 두 대? 모먼트 두 대? 아, 졸라 느린데? 적응도 일이라 그런가? 나이스 비즐리. 가볼까? 가볼까? 위로. 가자. 가자. 싹, 쑥, 속. 그렇지, 깔끔스. 루이스 에르난데스. 로비킨 형님을 한번 써봐야 된단 말이지. 지금 저 형님이 가격이 육조예요, 육조. 아, 일단 첫 턴 느낌 좋다. 한 판 이기면 또 월클 이 부네. 이거 내가 봤을 때 오늘 그냥 쭉쭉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슈퍼 챔피언스 갈게요. 가자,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이적시장으로 가보자고요? 아니, 그건 안 되고 두 번째 판이라서. 로비킨 가보자, 로비킨 가보자, 로비킨 가보자. 가보자. 샥, 샥. 가서, 가서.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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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아, 아! 하이. 아니, 왜 패스 안 하는데? 뭔데, 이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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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이게 좀 아쉽네, 뭔가. 좆됐다. 나와버려.
가자. 가서 샥. 아이씨, 잠깐만요. 홍맹보 형님 대기 중. 홍맹보 형님 대기 중. 어, hi. 캄포스 진짜 작긴 하네. 와, 나 좀 큰 버전이라고? 커미 형 패스 주고 마르코 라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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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살짝. 그렇지, 깔끔스. 출발. 샥 샥 태웅스. 그렇지. 로비킹 슛 맛있긴 한데? 아, 종됐다. 지금 나갈게요 그냥. 안녕하세요. 아, 비웅딘. 램 킹 끄지 않았는데? 제라드 슛 한번 봐야 되거든요? 파워 슛! 뒤져! 그렇지. 스티븐 지라드. 밑으로. 위로 가. 그냥 씨 몰라. 출발해. 에휴, 출발해. 씨발 몰라. 그냥 가. 아야, 이 형님 근데 왜 힐트볼을 안 나가 씨바. 어, 뭐야 이거. 또 십이 점이다. 바로 가자. 야, 나왔어. 오늘 게임 못 이긴다잉. 아, 게임 못 이긴다가 아니고 씨발. 로비킨 출발. 로비킨 출발. 이렇게 돼 있으면 진짜 개 꺾인다는 거잖아. 잠깐만. 이렇게 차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골이죠? 아, 까비. 아, 까비. 형 뛰는 중이야. 줘봐. 밑에 줄 수 있으면. 가져와 공. 어. 아! 나와! 아! 모먼트 우대 언제 볼 수 있냐고? 지금 보여드릴게요. 가자. 가자. 빠스라고요? 빠르지도 않은 것 같은데? <laughs> 가자. 지금. 지금이라고? 알았어. 어? 베컴 야구선수였냐? 뭐야 이거? 여기서. 그렇지. 아, 턱주가리 뒤질래? 가자! 그렇지! 더블 살짝 주고. 그렇지! 로비킨이 개 좋다고? 근데 로비킨이 안 좋으면 안 돼. 로비킨 육 조잖아. 아, 나쁘지 않은데 이거 진짜 괜찮았는데. 아, 요시다 마야 형님 개느려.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예? 아니, 이걸 못 막는다고? 이게 백칠십? 아. 십연무 가자고요? 십연무는 미치셨어요? 뭔 십연무를 해. 아, 나와, 씨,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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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서 땅 차는 거야. 야미. 받아먹는 거 잘하는데, 진짜? 좋은 건가? 어떻게 보면?
It's super.
쪼먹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 샥, 삭. 그렇지. 근데 이거 못 넣었으면은 뭐 이적시장 갔어야 돼. 니어. 아! 아! 어, 왜 이렇게. 가자. 루이스야, 한번 가 보여줘. 모먼트의 is 위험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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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이씨. 가자. 가자. 한 골 넣고 마무리 가죠, 이거. 샥, 샥, 싹, 퉁스. 야미! 아니, 뭐야, 엘에이 갤럭시 야미골 팀이야? 야미 갤럭시인데? 이기곤 있어, 그래도 자꾸. 아니, 뭔가 안 되는데 되는 듯 하면서 결국은 이기는데 자꾸. 사실 알고 보면은 이게 모든 것이 다 루이스 에르난데스의 모먼트 우대? 그럴 리가 없고, 근데. 어. 나도 모먼트의 힘을 발휘해주세요, 진짜 제발. 이때라도. 그렇지! 이거야! 믿고 있진 않았지만. 나와, 나와, 나와. 개빠르지, 개빠르지. 존나 빠르지. 나오는 속도. 이거야. 지금. 좋았죠? 따라와봐, 이 새끼야. 따라올 수 있으면 존내 빠른데, 이 새끼야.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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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빠르긴 하다, 근데 비즐리 진짜. 아, 미친! 어? 아, 조졌습니다. 카세레스 형님, 막을 수 있죠? 저 이거 잘 막아요. 리듬 세상 잘합니다, 저. 잘한다고, 이 새끼야! 형 리듬 세상 좀 한다 했지, 임마, 내가. 가자. 아, 지금. 와, 좋았습니다. 루이스 에르난데스 형님. 몇 판 만에 이런 모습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위로 가서 싹 싹 싹 퉁스. 이렇게만 가자, 이렇게만. 루이스 에르난데스 형님. 여기. 그렇지, 가자. 제라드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위로 살짝 가다가 가다가. 아, 리듬 세상 좀 하냐? 새끼 봐라. 엘에이 갤럭시입니다. 엘에이 갤럭시. 아, 씨, 좆됐다. 니어다 이거. 응, 막았어. 아! 이걸? 더블유 지금. 그렇죠? 웬트 뻘롤 디디. 세상에 승자의 신이 있다면 캄포스에 한번 가보자. 키 백칠십 도 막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줘. 여기 일단 난 오른쪽 깔끔하게 넣자. 오른쪽으로 살짝 넣고 일단. 그렇지, 이 자식 알았다. 너 정배로 차는 놈인 거 확인했다. 오케이, 오른쪽. 어, 아이씨, 어, 나 따라서 차는 거 같은데? 그럼 나도 따라서 차버려. 중간 차버려 그냥. 그렇지. 오른쪽 한번 뛰어볼게요 일단 그냥.
아! 캄포스를 못 막았나? 아, 다시 오른쪽 나는 그러면 삭. 그렇지, 깔끔. 오른쪽 반각. 그렇지. 느낌이 딱 왔어 이 새끼야. 어, 이때 한번 오른쪽 더 차면 왼쪽으로 뛰겠죠? 잉? 중간 안 찬다고 임마. 그러면 저는 깔끔하게 왼쪽으로 뛰어서 막아줄게요. 잉? 골대가 막았고. 월 일부 승격. 아 근데 지금 한 번도 안 지고 올라오고 있어 지금 계속. 뭐냐? 모먼트 우대가 팀 전체로 되는 거냐고? 아 그런가? 근데 아무튼 근데 오 승 하면은 챌린저 삼 부입니다. 아 이거 니어다 씨 하씨. 가자 로비킹 가자 가자. 가서 일투 볼러 디디 깔끔스. 아니 이게 로비킹은 이게 진짜 좀 빠르긴 한데 체감이 뭔가 이상해 루이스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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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 야, 이, 이 형님. 아, 자꾸 패스. 야, 오늘 패스 좆같지, 왜 이렇게? 오늘 그냥 패스. 아이고, 씨발, A를, 어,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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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캔? 로비캔? 헬트 볼러 자드리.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네. 이게 선수빨인가? 밑으로. 가보자. 루이스야, 한 번만 넣자, 진짜. 한 번만! 씨, 모먼트 아니지? 맞는데? 맞는데? 모먼트 아니지? 저것 때문에 들켰네, 이거. 결국 또 패무승 한 번씩 해버렸네. 일부러 일어나, 이 정도면 진짜. 어떻게 맨날 이러지 나는? 그래도 뭐 계속 지는 건 아니다. 아 근데 뭔가 좀 답답하네 게임이. 데칼코마니로 승무패 기억? 와 드리블 뒤졌다 방금. 와 어떻게 했냐 이거? 와 미친 지렸다. 그렇지 깔끔. 또 주워 먹는다고? 루이스? 아 주워라도 먹어야지 이건. 이 번 탈락. 아씨. 그렇지 루이스야 이거라도 받아줘야지. 그렇지.
선배 맘에
둥둥 후루 후루 둥. 와, 엄마 지려버렸고? 아 이거 아 이 좋았는데 이씨. 루이스 쟤 뭔데 좋냐? 예? 좋다고요? 움직임 쩌는데? 이백 년 만에 한 번 나옵니다. 지랄. 엘에이 갤럭시 하다 강원 하면 개좋게 느끼겠다고? 그건 아니지. 김승대가 더 좋을 수도 있겠는데 루이스 에르난데스보다? <laughs> 와 끝까지 보고 차네 이 새끼.
나이스 루이스 에르난데스. 가자. 커미형 커미형 꺼져 이 새끼야. 꺼져 이 새끼야. 그렇지. W D D. 골 넣게 일단 이거는. 가자 가자 가자. 위로 W 빵스. 그렇지 마. 깔끔 낄끔 꿀끔. 아, 여덟 도 방금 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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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그렇지! 아, 그래도 한 번씩 해주긴 하네. 이백 년마다 한 번씩이긴 한데. 스티븐 지라드. 아, 가자 가자 가자. 커미 형이야. 깔끔스. 지금? <laughs> 가자! 가자! 그렇지. 파워 슛! 드디어 모먼트의 진가가 나오는 것인가? 아니야 아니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개씨! 팀 마음에 드냐고요? 애매하긴 해. 아, 일단 빨리 한 판 이기자 이거. 안 돼도 이번 판 서서 갑니다. 서서갈비급으로 바로 가자. 그렇지. 아, 제발. 씨발! 진짜 잘 안 나가는데 원래. 아, 아니 뭐 초반에 다 이기고 마지막에 다 처발리네 그냥. 아 진짜 그지 같다 그지 같아 게임 진짜. 내가 못한 건지 팀이 썩은 건지 그분의 계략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루이스 에르난데스 이거 왜 이렇게 느리냐? 아니 속가 백삼십칠 아닌 것 같아. 로비키는 그나마 그래도 루이스 에르난데스보단 나은데 육 조 하, 조금 애매하긴 한데 나쁘진 않습니다. 뭐 로비키는 그래도. 그리고 비즐리 개빠르고 로이스도 그냥 나쁘지 않고 베컴은 뭐 말할 게 없고요. 역시 역시 제라드도 중거리 뒤지고. 아니 근데 이게 센터백들이 개 느려가지고 진짜 와 막 그냥 한번 더블유 찔리면 그냥 골 먹혀야 돼. 그 와중에 캄포스까지 키 백칠십이어가지고 개빡센데 팀 자체가? 베컴 제라드 없었으면 월클 일도 못 왔을 거라고? 진짜 그랬을 수도 있어. 근데 아유 모르겠다 이거. 아 계속 써야 되나 이거. 아 그지 같네 진짜.